자, 우유에 관해서 모든 거를 좀 파헤쳐보는 시간 오늘 좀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일단 동물이 개 고양이가 우유를 먹는 게 좋아요, 안 좋아요?
<clears throat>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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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확실하게 찝어주셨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예전에 우리 인터넷상으로 보면은 개고양이가 먹지 말아야 될 음식 해가지고 뭐 양파, 초콜릿, 포도, 마카다미아, 뭐 카페인, 자일리톨 하면서 무슨 뭐 씨앗 가다가 마지막에 우유 <laughs> 이렇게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헷갈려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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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우유를 먹어, 먹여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근데 우유는 이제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은 굉장히 좋은 단백질원이고, 그리고 우유를 통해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치즈, 치즈도 굉장히 좋은 단백질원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고,
음, 음, 음.
음.
강아지들한테 먹이지 말라고 했던 이유는 거기 들어있는 락토즈라는 유당, 유당 성분 때문에 그런 건데, 근데 강아지들, 고양이들 태어나면 우유를 먹잖아요.
네.
모, 모유라 그래가지고
그쵸.
네네.
먹잖아요.
네.
아무 문제 없잖아요.
음,
네.
근데 얘네들이 모유를 끊고 뭐 사료나 다른 음식으로 전환되고 시간이 지나면은 원래는 락토즈 유당을 분해할 수 있는 소화 효소인 락타아제 또는 락테이스라고 하거든요.
음,
유당 분해 효소가 있었는데 우유를 안 먹으면 시간이 지나가지고 그 유당 분해 효소가 나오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락토즈가 소화가 안 되고 설사 등의 이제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우유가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던 거죠.
음.
근데 조금씩 조금씩 우유를 계속 섭취하게 되면은 그 유당 분해 효소가 계속 분출되기 때문에 소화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좋은 단백질원이고, 그래서 굉장히
음.
아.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렸을 때 우유, 모유가, 모유를 끊었다 하더라도 우유를 조금씩 주는 게 좋고, 만약에 이제 오랜만에 우유를 주잖아요. 그 경우에는 치즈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네. 음, 아, 이거 꿀팁이네요,
네. 네,
아.
꿀팁.
왜냐하면은 치즈에는 유당이 적어요.
음, 음,
일반 그냥
아.
음,
우유에 비해서. 그래서 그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점 유당 분해 효소가 생성되게끔 도와준 다음에 나중에 이제 우유로 전환해도 좋고, 그리고 음수량 떨어진 애들 많잖아요, 요즘에.
음, 음, 음.
네.
네네네.
물 많이 먹게 하기 위해서 우유를 좀 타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
음,
네.
음,
그럼 결국 사람 우유를 먹어도 된다는 얘기인 거네요?
되죠. 이게 그래서 아까 그 개고양이 전용 우유가 나오잖아요.
아. 네.
네.
그들의 특, 특징은 유당 분해 효소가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또는 유당이 제거된.
음, 음,
음. 네, 그럼으로써 이제 설사 등의 문제를 안
아.
음, 음,
일으키게 하는 이제 그런 특징이 있는 거죠.
어, 음.
음. 그러면 이제 아직 처음 우유를 접하는 동물들 같은 경우엔 어, 동물용으로 나와 있는 그런 우유부터 시작을 했다가 조금 이제 아이가 적응되고 난 다음엔 사람이 먹는 그런 우유로 전환을 시켜도 네, 음, 좋은 방법이다.
네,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